Hi, my name is Myungsu and I'm the congressman. I think that it is a piece of cake for me to get high score on OPIc test because Clara is my teacher. 부끄럽지만 제가 수업 첫날 녹음했던 것을 들려드릴게요.
Well, I think that when I was young, well, teenager or and I think that I didn't use.
제가 생각해도 진짜 못했는데 처음에 저는 이렇게 IM 정도의 실력이었는데 IH 맞을 정도의 실력이 되었습니다. 네, 제가 첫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오픽 시험에서 IH를 받은 이유는 온전히 우리 클라라 선생님 덕분입니다. 딱히 공부 방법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선생님이 하라는 그대로를 실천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꼽자면 먼저 클라라 선생님의 스터디 필수 강의를 들었습니다. 저처럼 해외 경험이 없고 외국인과 대화를 안 해본 사람일수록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스터디원과 서로 영어로 대화하고 그날 배운 것을 영어로 말하고 돌발 질문을 하며 제 발음, 억양, 습관을 고쳐왔습니다. 그 다음은 미드 꼭 보기입니다. 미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저는 이제 귀여운 We Bare Bears를 보며 shadowing을 꾸준히 했습니다. 특정 한 캐릭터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늘 유튜브를 시청하며 따라 말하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 우리 클라라 선생님을 믿는 것입니다. 저는 10일 끝장반을 수강하였습니다. 첫 주만 해도 도저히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가고 계속 내일은 더 쉽다, 앞으로가 더 편해진다, 지금 조금 더 고생하자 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약속된 10일차가 되고 정말 신기하게 자기 소개도 못하던 제가 선생님이 하라는 것만 따라온 것으로 프리토킹을 슬슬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해커스 스터디만 해도 오픽 공부의 90%는 했다 생각합니다. 선생님께서 아무리 1000개, 10,000개를 가르쳐 주셔도 그것을 복습하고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하지 않으면 1000개, 10,000개에서 1개로 줄어드는 것이 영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스터디를 하며 매일 비슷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매번 짝을 바꿨습니다. 다양한 사람에게 저의 목소리를 들려주며 저에 대한 다양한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시작을 늘 free talking으로 하였습니다. 스터디북에 돌발 관련된 주제 모음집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한 명씩 free talking 하거나 아니면 펜시 표현을 사용해서 그것을 이용해서 free talking을 하곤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짧게 한 개씩 복습 talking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전날 배운 것을 공부해 왔는지 아닌지 정도는 서로 평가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저처럼 IM 실력인 사람들도 10일 만에 IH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말하기는 두렵습니다. 외국을 나가본 적도 없고 설령 나갔다 왔다 한들 제대로 말하기 어렵고 무서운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왕 할 것 딱 10일만 치열하게 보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실제로 매일 수업과 스터디를 포함하여 10시간 정도 영어만 사용한 것 같습니다. 물론 1시간 30분 수업과 2시간 가까이 되는 스터디 시간, 그리고 숙제 시간을 제외하면 5시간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 5시간 동안 혼자 프리토킹을 녹음하고 들어보고 또 좌절하고 다시 말해보고 fancy 표현을 활용해보고 그러다 너무 힘들면 유튜브 We Bare Bears를 보며 마음의 위안을 삼으며 공부를 하였습니다. 10일이라는 시간으로 왕초보에서 IH, AL을 맞을 여러분들 모두 응원합니다.
점수 잡는 Hackers.